중국 초등학교 어문 제20과 风 바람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妈妈把洗好的衣服晒在绳子上。妈妈 엄마가 把洗好的衣服洗好 잘 세탁한 洗 씻다 또는 빨래 같은 경우 세탁하다가 되겠습니다. 그러한 옷들을 晒在绳子上晒 햇볕에 말리는 것을 晒라고 합니다. 우리가 선크림 같은 것 바르는데요. 防晒霜이라고 합니다. 防晒 햇볕에 그을리는 것을 방지하는 크림이 됩니다. 绳子는 끈, 줄이 되겠습니다. 엄마가 세탁한 옷을 빨랫줄에 널으셨습니다. 蜻蜓来看看就走了。蜻蜓 잠자리, 잠자리가 와서 보고는 그냥 갔습니다. 就走了 하면 그냥 갔다, 곧 갔다 라는 뜻입니다. 蝴蝶来看看就走了。蝴蝶 나비가 와서 보더니 그냥 갔습니다. 白云来看看也走了。 흰 구름이 와서 보고는 역시 그냥 갔습니다. 只有风最好奇了。只有 단지 오로지 风 바람만이 最好奇了。最 가장 제일 호기심이 많습니다. 好奇 하면 호기심이 많다, 신기한 것을 좋아하다 라는 뜻입니다. 好 삼성으로 읽으면 좋다가 되고요. 好 사성으로 읽으면 좋아하다가 됩니다. 悄悄地试穿着。悄悄地는 살그머니, 살짝이 또는 가만히의 뜻이 되겠습니다. 试穿着, 试는 시험 삼아 해보다, 穿는 입다죠. 가만히 입어보았습니다.
爸爸的上衣跟裤子 아빠의 상의와 바지를 입어봤다는 얘기죠. 妈妈的衬衫跟裙子 엄마의 셔츠와 치마, 스커트입니다. 衬衫 이것은 셔츠입니다. 裙子는 치마죠. 弟弟的制服跟鞋子 남동생의 制服는 제복, 곧 유니폼, 교복 같은 것을 말합니다. 제복과 구두를 함께 신어보았다. 네, 이렇게 바람이 아주 귀여운 개구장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他们互相看着彼此的怪模样。他们 바람은 互相 서로입니다. 우리는 상호, 상호간에 그러는데 중국은 互相, 호상, 互相이라고 합니다. 서로 看着 바라보면서 彼此的怪模样，彼此 서로의 피차간의 怪模样 괴상한 모양, 이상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呼呼的笑得喘不过气来。呼呼的는 우리가 후후하고 숨을 내쉬는 것을 뜻하기도 하고요. 또는 바람이 지나가는 소리를 뜻하기도 합니다. 여기에서는 후후더 笑得 했으니까 후후후 하고 웃는 것이 그 웃느라고 喘不过气来 떠는 정도보고요. 어느 정도로 어떻게 웃었느냐를 뒤에 설명해 주죠. 그러면 喘气는 숨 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喘不过气来 했으니까 숨도 못 쉴 만큼, 숨이 넘어갈 만큼 그렇게 웃었다라는 말이죠. 웃느라고 숨이 넘어갈 지경이었다. 아이야, 감탄사입니다. 어머나, 어쩌나. 风好坏哟.风好坏哟. 여기에서 好는 대단히, 매우의 뜻이고요. 坏는 나쁘다의 뜻입니다. 이 坏는 나쁘다라는 뜻도 있고요. 물건이 망가지거나 고장났을 때 또는 음식 같은 것이 썩었을 때 그럴 때도 다 이 화이를 씁니다. 요는 구어체 말할 때 뒤에 붙는 어미 조사입니다. 还拿了我的毛巾跟手帕。还 또 拿了 하면 가지다, 가져갔다 라는 뜻입니다. 我的 나의 수건과 손수건. 毛巾 하면 수건이고요. 手帕 하면 손수건이 되겠습니다. 그런 것을 가져가서 擦过了汗, 차는 닦다, 수건이나 그런 것으로 닦다라는 뜻이고요. 하는 땀입니다. 땀을 닦은 뒤에, 닦고 나서 都扔到地上了. 扔은 버리다 이고 地上 땅 위에 버렸다라는 뜻이죠. 又拿了妹妹的圆帽子. 그리고는 또 여동생의 圆帽子 둥그런 모자입니다. 둥그런 모자를 가져가서 当作铁环滚走了.当作는 뭐뭐로 삼다. 铁环 하면 굴렁쇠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굴렁쇠를 삼아서 滚走了. 구는 굴리다, 굴려서 갔다. 害我跑了，害我跑了好远好远才追回来。害我 여기에서 害는 손해를 끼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내가 跑了 달려가다죠. 好远好远 아주 멀리 멀리. 여기에서 好도 很远很远의 뜻이 되겠습니다. 아주 멀리 멀리 달려가서 才追回来 겨우 그것을 쫓아가서 가지고 돌아왔다. 그러니까 바람 때문에 자신이 아주 멀리까지 달려가서 겨우 간신히 모자를 찾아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바람을 아주 재미있게 표현한 동화입니다.